죄송해요, 시청자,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동천초등학교 남정원 닉네임이 저를 배신해가지고 <coughs> 제가 클럽을 임시로, 임시 동안만 탈퇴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 자리는 샌디 닉네임한테 줬습니다. 이 사람이 저 친구 관계를 끊었습니다. 약속까지, 약속을 안 지키고 이렇게 했다고요. 이거 어떻게 보, 어떻게 봅니까? 저는 이, 이 사람을 인생으로 사랑합니다. 그리고 결혼도 할 겁니다. 정말이에요. 사랑은 길을 잃은 거죠. 그대는 내 사랑, 그대 없어 아무것도 못하겠어. 제발 같이 좀 해줘. 제가 기다렸다고요. 항상 그대가 오길만을. 제발 와주세요. 아, 배신하지 말아요.